풀되 내 것이 될 때까지 연습을 하는 게 좀 필요합니다. 자, 직선의 방정식은 우리 뭐뭐 있었어요? 잠깐 간단하게 복습해보자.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첫 번째 뭐 있죠?
기울기와 환자.
어, 기울기와 기울기와 y절편을 알 때. 그 다음에 어떻게 구했죠? Y는 mx 플러스 n, 제가 ax 플러스 b로 해드렸었죠? 근데 사실 저는 m하고 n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어, 기울기와 한 점을 알 때 이 공식 새로 나온 거라서 꼭 외워야 된다 그랬죠? 외워보자. 시작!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 여기서 m과 엑스원, 와이원은 다 숫자로서 주어지는 거예요. 숫자 넣기만 음, 넣기만 하시면 돼요. 또 뭐 있었지? 음, 서로 다른 두 점 엑스원, 와이원, 엑스투, 와이투. 어떻게 될까요? 뭐부터 해요? 기울기부터 구하죠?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분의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다 해서 구하고요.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 뭐하죠? 이 번 공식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원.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뭐가 주어졌을 때? 그렇지! x절편이 A, y절편이 b로 주어져 있을 때 어떻게 했죠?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요거를 외우셔도 되고요. 얘를 a, 영, 영, b라고 두고 기울기를 구한 다음에 기울기와 y절편을 할 때 얘는 y절편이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사용하셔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알겠죠? 전화 왔었니? <laughs> 아, 저기? 자, 그 다음에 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었어요. 어, 우리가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y는 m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라는 직선이 있다고 합시다. 자, 이 직선이, 요거 중요해요. 이 직선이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어떤 점 x, y가 있대요. 자, 이런 거 찾을 때 우리 뭐부터 하죠?
정리하죠. 어, 제가 너무 쓰지도 않고 내가 계속 말만 해야 돼서 좀 미안하긴 한데, 여러분 m에 대하여 정리를 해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엠엑스 마이너스 m 제도 이항에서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 m에 대하여 라고 했으니까 m에 상관없이 라고 했으니까 m으로 묶어. m이 있는 친구들, 없는 친구들. 됐나요? 그런 다음 뭐 해줘요? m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 x값, y값, m에 대한 항등식으로 생각해야 되겠지? 그러면 얘도 영이어야 되고 얘도 뭐여야 돼요? 영이어야 돼요. 자, 그러면 x는 일, y는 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점 일, 일이 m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되는데, 사실 얘를요 우리가 직선이라고 봐도 되죠. 그렇잖아요. x는 일은 직선이잖아요. 그래프에서 그릴 때 x는 일 이렇게 그리잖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 y는 일도 뭐예요? 직선이에요. y는 일 이렇게. 사실은 얘는 이 두 직선의 교점인 거예요. 두 직선의 교점인 거죠. 그렇다면 거꾸로! 거꾸로 이 직선은, 자, 이걸 토대로 이 직선을 다시 재해석해 보자면 이 친구는 직선은 직선이죠. 보세요, 여러분. 직선이잖아요. 직선은 직선이죠. 어, 직선인데 x는 일이라는 직선과 y는 일이라는 두 직선의 교점, y는 일이라고 하는 손으로라도 두 직선의 뭘 지나는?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죠. 바로 이 노란색 친구는요, x는 일, y는 일이라고 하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사실은 기울기는 모르는 수없이 많은 직선을 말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두 직선이 x는 일이나 y는 일이 아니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영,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기울기는 모르는 그런 직선을 만들고 싶다. 저 노란색 친구를 우리가 창조해내는 거예요. 그죠? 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어떻게 하면 돼요? 미지수 하나 넣고, 어, 아무거나 하나 넣고, 얘 하나 넣고, 이렇게 똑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럼 얘가 m의 값에 상관없이 얘는 영도 만족하고 얘는 영도 만족하는 항등식이 되어, 되는 거죠. 그쵸? 맞나요? 그렇게 만들었잖아요. 우리가 얘는 영이고 얘는 영이라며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면 m에 대한 항등식이지. 그래서 m의 값에 상관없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수없이 많은 직선들 중에서 그런데 얘가 뭐 영, 영을 지나요. 뭐 이런 조건 하나 더 주면 직선이 하나로 결정이 되겠죠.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직선의 결정 조건 서로 다른 두 점이잖아요. 그래서 한 점만 주어지면 무수히 많지만, 그죠? 지금 얘는 얘네들의 교점만 주어진 상태, 한 점만 주어진 경우에는 그 진, 점을 지나는 직선이 무수히 많지만 또 다른 한 점이 더 주어진다면 하나로 결정이 되겠죠. 어, 여기서 조건이 하나 더 주어진다면. 어쨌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미지수 하나 써서 둘 중에 하나 넣고 나머지 하나 그냥 쓰고 는 영. 그러면 얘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걸 보고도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누구냐 이렇게 쓸 수도 있어야 돼. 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누구예요? 쓸 수도 있어야 되고 이걸 보고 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구나. 거꾸로도 알 수 있으셔야 됩니다. 요 얘기였어요. 직선의 위치관계는 지겨우니까 안 할게요. 안 해도 되죠? 자, 여러분 두 직선이 만나지 않아요. 무슨 상황이에요? 평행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길이는 같고 y절편은 달라야 돼요. 그거를 방정식의 계수로 쓰면 A'분의 A는 B'분의 B와 같고 C'분의 C와는 다르다. 자, 일치하려면 다 같으면 되죠. 어, 그 다음에 한, 한 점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두 직선이? 기울기가 달라야 돼. 기울기가 다르면 A'분의 A와 B'분의 B도 다른 거야. 자, 그럼 수직 조건. 승민아, 수직일 조건. 기울기의 곱이? 그렇지. 그럼 방정식의 형태로 말하면 A 곱하기 A' 더하기? 그렇지, 그렇지. 다 들었죠? <laughs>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제가 오늘도 <laughs> 증명하려고 준비했는데 쉬는 시간이 끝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 어, 여러분들의 눈빛. 쉬는 시간이 끝나면 돌아오는 거지. 눈빛이. 질문부터 할게요. 어, 질문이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좀 끌기에는 증명으로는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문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십구 페이지도 가끔 질문이 있는데 제가 작년에 알피엠을 썼었거든. 작년에도 알피엠을 한번 해봤었는데 은근히 여기에도 가끔 어려운 것들이 있거든요. 질문 있으면 하세요. 십구 페이지 질문 있나요? 없죠? 이십, 이십일. 저 저번에 질문 못했어요. 어.
저 백십삼 번이랑 백십사 번이요.
네, 할게요. 또.
백삼십오 번.
네, 좋아요. 백삼십오 번 나왔어요, 여러분. 경매하는 것 같아.
백삼십구 번이요.
백삼십구 번이요. 낙찰. 자, 그 다음에 백이십칠 번이요.
백이십칠 번이요.
백사십칠 번.
백사십칠 번.
백사십삼 번이요.
오케이.
백사십육 번.
육.